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을 열애함으로 주님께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목회를 시작한 지도 벌써 어느새 10년이라는 세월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제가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한 거를 꼽으라면 아마 채 3번이 되지 않을 겁니다. 제 성격상 누구에게 부담 주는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성격이고, 교인들도 헌금 설교 듣는 것이 부담스럽고, 자칫 헌금 설교 잘못하면 교인들이 시험 들 수 있기 때문에 목회자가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한다라는 것은 여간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회자가 헌금에 대하여 바로 가르쳐야 될 책임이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 계기가 며칠 전에 있었습니다. 며칠 전에 어떤 목사님과 함께 차를 타고 가다가 어느 교회 앞을 지나가는데 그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 교회는 임대료가 한 달에 3천만 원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보니까 1층과 2층에 여러 개의 가게들이 있었습니다. 땅값도 비싼 곳이기에 한 달에 임대료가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이어서 하시는 말씀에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 교회는 임대료가 많이 나와서 교인들이 헌금을 잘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교인들의 생각이 임대료로 교회가 운영이 되니까 헌금을 거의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교회는 임대료가 많이 들어와서 재정적으로는 풍요로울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그 임대료 때문에 교회 성도들의 영적 상태는 병들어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헌금은 교회를 운영하기 위해서 내는 것이 아닙니다. 헌금은 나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내는 겁니다. 우리 중에 생활이 넉넉해서 헌금을 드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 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넉넉하지 않은 형편임에도 불구하고 그 물질을 어렵게 드릴 때마다 나의 고백을 함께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 인생의 주인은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저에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을 함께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물질이 나의 하나님이 아님을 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실상 헌금 생활 빼고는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훈련하는 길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헌금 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훈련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시편 50편 10절에서 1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소유임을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청지기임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고 여러분은 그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청지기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그동안 들어온 게 있으니까, 설교도 많이 들었으니까, 그래 우리는 청지기지, 나는 하나님의 청지기야 라고 대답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이렇게 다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 달 동안 해외를 갔다 와야 되는데 여러분들 중에 한 분에게 1억을 맡기고 간다면 혹시 맡아주실 분 계신가요? 단 제가 돌아올 때 반드시 돌려주셔야 됩니다. 누가 1억을 좀 맡아주시겠습니까? 별로 관심이 없으시죠? 그러면 만약에 오늘 예배를 마치고 제 목양실에 제일 먼저 오시는 분들에게 1억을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드린다면 아마 예배를 마치기 전에 상당수의 분들이 먼저 여기를 빠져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소유가 하나님이 맡기신 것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많으면 많을수록 부담스럽습니다. 내게 아니니까. 그런데 우리는 소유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거다라고 생각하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아니라 부담스럽습니다. 그거를 하나님의 뜻대로 써야 되니까, 내 것이 아니니까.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기도에 대하여서 대단히 강조하신 편입니다. 또 예수님은 기도의 삶을 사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기도보다 물질에 관하여 약 4배 정도 더 많이 언급하셨습니다. 성경에는 믿음에 관하여서 약 215번, 구원에 관하여 약 218번 언급되는데 물질에 관하여서는 약 2804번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기도보다는 4배, 그리고 믿음과 구원보다는 약 10배 정도 물질에 대하여서 성경은 더 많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왜 이렇게 물질에 대하여 강조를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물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유일한 관심은 우리의 마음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성경은 왜 이렇게 물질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왜냐하면 물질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 말씀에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곳은 어디입니까? 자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온통 자녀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두 가지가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이고 두 번째는 물질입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운동을 위해서라면 시간과 물질을 아낌없이 사용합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은 여행을 위해서라면 시간과 물질을 아낌없이 사용합니다. 우리가 어떤 대상을 좋아하게 되면, 사랑하게 되면 그 대상을 위해서 시간과 돈을 아낌없이 쓰게 됩니다. 주식에 빠져 있는 사람은 하루 종일 주식시장 시세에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시간과 물질이 주식 투자하는 데 사용되게 됩니다. 따라서 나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싶으면 여러분의 시간과 여러분의 물질이 어디에 가장 많이 쓰인지를 보면 거의 정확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물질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근데 왜 물질을 그렇게 강조하냐? 물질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다고 물질이 무조건 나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돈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돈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이 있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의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가장 정확한 예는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라는 부르심 앞에 배와 그물을 버리고 따라갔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질이 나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 당신이 나의 주인입니다 하고 따라간 겁니다. 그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 가룟 유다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다시 다니시는 곳에 여전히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에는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재물을 사랑했습니다. 그 마음에는 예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재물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예수님도 섬기고 재물도 섬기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음을 우리는 가룟 유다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는 반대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13장을 보면 아브라함과 롯의 소유가 많아져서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서로 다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롯에게 목초지의 선택권을 먼저 양보합니다. 아브라함은 롯보다 연장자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의 연장자라면 먼저 자기가 선택을 해도 롯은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양보했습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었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순순히 선택권을 양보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은 선택권을 양보하기보다는 자신의 재산을 더 증식시켜줄 더 좋은 목초지를 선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고 롯에게 기꺼이 선택권을 양보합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마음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따라서 물질을 얼마나 많이 드리느냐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드리느냐, 어떤 자세로 드리냐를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마가복음 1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를 관심을 갖고 바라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 화폐는 지폐가 없고 전부 동전이었습니다. 따라서 헌금함에 동전을 넣으면 땡그랑 땡그랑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 당시 부자들은 자신들이 헌금을 많이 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소리가 많이 나게 하기 위하여 잔돈으로 바꾸어 많이 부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넣었습니다. 렙돈은 당시 팔레스타인에서 통용되던 화폐 중에서 가장 작은 화폐 단위였습니다. 두 렙돈을 넣었으니까 땡그랑 땡그랑 소리 두 번밖에 나지 않았겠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그 과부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그 마음의 중심을 중요하게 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드렸냐를 중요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마음으로 드렸냐를 우리에게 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예물을 드리실 때 어떠한 마음으로 드리시나요? 혹 그런 분은 안 계시겠지만 이렇게 드리시지는 않으시나요? 11조를 드리긴 해야겠는데 왠지 부담이 되기도 하고 아깝기도 하고 또 드리자니 얼마큼 드려야 될지 계산이 복잡합니다. 그러나 또 드리지 않자니 벌을 받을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서 마음이 찜찜합니다. 그래서 생각하기를 결정합니다. 차라리 드릴 건 드리자. 그리고 나머지 10분의 9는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쓰자. 마음 편하게 쓰자. 혹시 그렇게 드리시진 않으신가요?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예물을 드리시는지를 보고 있는데 드리지 않으면 벌 받을 것 같아서 드리고 억지로 드리고 어쩔 수 없이 드린다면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쁨의 예물이요, 감사의 예물이요, 믿음의 예물이 될 수 있겠습니까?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에 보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에 맞게 내라고 하십니다. 가난한 사람이 갑자기 집을 팔아서 헌금을 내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뭘 중요하게 얘기하시는가 하면은 인색함으로 하거나 억지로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얼마를 드리든지 그것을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나님은 그 예물을 즐겨내는 자, 기쁨으로 드리는 자, 감사함으로 드리는 자, 믿음을 드리는 자, 그 예물을 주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바로 예물을 드리는 그 사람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았던 다윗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는 장면입니다. 다윗은 왕권 말기에 인구조사를 명령했습니다. 역대상 21장 1절에 보면 사탄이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순수한 목적으로 어떤 군사적인 목적으로 인구조사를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왕권과 국력을 자랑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교만을 꺾기 위하여 갓 선지자를 보내시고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게 합니다. 첫 번째는 그 땅에 7년 동안 기근이 있을 것이다. 두 번째는 다윗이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도망 다닐 것이다. 세 번째는 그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다윗은 고통 중에 번민하다가 전염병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전염병으로 이스라엘을 쳐서 죽은 자가 7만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재앙을 그치시기로 마음을 먹으시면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라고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으로 갑니다. 그 모습을 봤던 아라우나가 왕 앞에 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합니다. 다윗은 아라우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21절 후반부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이 말을 들은 아라우나는 다윗에게 왕이시여, 나에게는 번제를 드릴 땅도 있고 번제를 드릴 소도 있고 뗄 나무와 도구도 있고 뭐든지 있으니 다 드릴 테니 왕께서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즉 아라우나는 제단을 쌓을 땅뿐만 아니라 제사에 쓸 모든 물건을 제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윗이 그의 요구를 수락하면 자신은 어떤 값도 지불하지 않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의 제의를 거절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24절의 말씀입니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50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만약에 다윗이 그 마음이 하나님께 있었던 것이 아니라 물질에 있었다면 얼씨구나 잘됐다 하면서 아라우나가 제공하는 것으로 제단을 쌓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런 제물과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자신의 교만을 꺾으신 하나님께 진정한 회개의 제사를 드리기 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다윗은 자신을 용서하시고 재앙을 멈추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진정한 감사와 기쁨의 제사를 드리기 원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아라우나에게로부터 제공받는 그것으로 제사를 지냈다면 겉으로 봤을 때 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제물의 양으로 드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을까요? 하나님은 그 다윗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기쁘게 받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직접 값을 지불하여 그 제단을 쌓아 예배를 하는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5절의 말씀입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예물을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다윗의 마음을 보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의 처소로 쓰였던 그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하나님께서 그곳을 지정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 동쪽에 있던 모리아산에 위치한 그 마당은 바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물로 바쳤던 곳입니다. 그곳에서 오늘 다윗이 제단을 쌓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제사를 기뻐 받으셨죠. 하나님이 인육을 드시는 분도 아니고 왜 그렇게 끔찍한 제사를 요구하셨을까? 참 이해하기 힘들지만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는가? 그 순간에도 자기 독자까지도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하는 아브라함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비로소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아노라. 그 마음을 보시는, 그래서 그를 위해서 숫양을 예비하고 계시는 여호와 이레 은혜를 경험했던 바로 그곳입니다. 또한 그곳은 장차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성전을 건축하는 터가 됩니다. 즉 하나님의 성전은 어떤 곳에 세워졌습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독자 이삭을 온전한 순종으로 드렸던 곳에, 그래서 여호와의 이레가 임하였던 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졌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며 값을 지불하길 원했던, 온전한 희생의 제사를 드리기 원했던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화해와 자비가 임하였던 바로 그곳에 성전이 세워진 것입니다. 다윗은 억지로 드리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마지못해 드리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원해서 드렸습니다. 기쁨으로 드렸습니다. 감사함으로 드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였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가 큽니다. 참된 헌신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것을 참된 헌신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있는지 아니면 다른 곳에 있는지. 오늘 이 말씀은 단순히 물질의 영역에만 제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시간을 드리는 것도 그렇고 나에게 주신 재능을 드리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릴 때도 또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할 때도 헌신할 때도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돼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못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모든 것이 기쁨으로 드리고 감사함으로 드리고 온전히 드릴 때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이요 예배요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던 것처럼 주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에게 주신 그것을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 헌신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